아, 존나 오바 아니야, 이거? 오늘 돌게임 보스전이었나?
우서 그 상대는 발리라.
맞지?
등 뒤를 조심해.
명예롭게 싸우리라.
그리고 내일 하스스톤 대회 중계 있어요, 여러분들. 저번에 했던 거. 한국 선수 진출한 거. 오늘 돌게임 특집이야. 내일이랑 모레 중계 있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대만 아프리카 대회인가봐. 나도 이거 모르겠어요. 그냥 숙제인데, <laughs> 솔직히 말해 숙제인데, 그냥 이거 뭐다 해라 라고 해서 예! 하고 바로 받았거든. 대회 중계는 보통 숙제지.
이건 어떨까?
숙제라는 표현이 좀 그렇긴 한데. <clears throat> 아, 그리고 맞아. 자이언티카 사장님 연락 드려야 되는데 내가 요새 자꾸 늦게 일어나가지고 연락을 씹고 있네.
어디로 데려다 줄까?
전장으로! 전장으로!
돈 안 받았지. 거기 무료로 하는 홍보예요. 사연이 있어. 그게 무료로 하게 된 사연이. 근데 해준다고 하고 안 해줄까 고민했던 게 자꾸 막 다른 게임 회사들이 연락을 하니까 저 이런 게임 회사인데 이것 좀 무료로 홍보해달라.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전장으로!
진짜 오더라. 그게 진짜 나빴더라. 진짜 무료 BJ인 줄 알더라. 내 숙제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
얼어라, 부서져라.
수액도 낼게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템포 수액. 지금 템포 뺏기면 절대 안 돼. 왜냐면 광역기가 없는 덱이라서. 똥가오줌 존나 열심히 했지. 똥가오줌이랑 막 숙제 되게 열심히 했어. 저번에 미연씨도 되게 열심히 했어.
동자야, 내게 오라. 준비됐습니다.
그래도 숙제 시청률 되게 좋은 편이에요. 저 생각보다. 아, 제일 긴 것도 맞아. 맞긴 하지만 되게 좋은 편이야. 나 검과마법 5천 찍었잖아 거의. 아톰의 좋지 좋지 그거는 진짜 별로였어 게임이. 그거는 고소당해도 싼 게임이었어.
이건
지금에서야 얘기하는 건데
아주 많다.
그거는 솔직히 오바였어. 그냥 포켓몬스터였어 그거. 야, 근데 그렇게 숙제하고 나면은 이상하게 그다음부터 연락이 없다? 난 분명히 잘했는데 왜 그럴까? 부정적인 인식 연락 심어줬다고? 야, 그거 아톰의 같이 같이 그거 여러분들 그때 보신 분들 알 텐데 그거는 빼박이야. 그거 진짜 베꼈다니까 그거. 아, 그거는 진짜 베낀 거야.
선택지가 정말 많아.
게임을 잘 만들었어야지 그러면. <laughs> 여기서 좋아. 로드모바일? 그것도 연락 없더라.
전장으로.
모르겠어. 뭔가 홍보하는데 내가 문제가 있나봐. 이상하게 스폰 들어오면은 처음엔 막 되게 좋아하는데 그 다음부터 연락 뜸하고 나중에 연락 끊겨. 여고생의 비밀 거기서도 연락 안 와 이제.
이건 어떨까?
모르겠다.
훌륭한 독이 아주 많다.
뭐지? 꿈인가? 근데 리얼 재미없는 것만 스폰 들어오더라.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재밌는데 스폰한다? 말이 안 돼. 이번에 마영전 스폰이 들어왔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임무를 내려.
재밌는 게임은 스폰 안 해요. 근데 님들 할 필요가 없거든. 어차피 하거든. 그러니까 어디 띄워두면은 굳이 나 같은 별창남한테 맡길 필요가 없거든.
그럼 오복떡집도 맛없어서 아, 오복떡집 맛있어. 대학도 듣보대학만 홍보하잖아. <laughs> 아, 무슨 소리야. 지방대 무시하지 마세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엠브로는 치킨집에서 다 스폰 넣어준대. 그건 다르지. 엠브로님은 다르잖아.
동자야, 내게 오라.
이거 쳐두면 이 다음부터 데스윙 내면 킬각이거든요? 데스윙 내면 킬각 나온다고. 봐봐, 님들 저번에 치킨매니아 스폰 들어와서 저 생각해봐. 비하하려는 건 아닌데 님들 계속 맛없다 그러잖아, 치킨매니아.
선택지가 정말 많아.
<laughs> 복족이? 복족이 나오면 좆되는 거지, 이거 냈다가. 아, 데스윙 내야 되나? 데스윙 저거 찍으면 죽는 거 똑같은데. 아니, 아직. 아, 존나 낼만한데? 아니, 아직이야.
전장으로.
데스윙 내고 그 다음에 여차하면 데스윙 내자고. 거의 끝났지 뭐.
이건 어떨까?
그리고 저 내일 미용실 좀 갔다 올게요. 머리 좀 잘라야겠어. 머리도 자르고. 아, 나 분명히 다이어트 약 샀었는데? 어디 갔지? 누가 훔쳐갔나?
선택지가 정말 많아.
다이어트 알약 샀는데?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겁니다.
거북거북! 자, 데스윙 낼 테니까 이거 잡든가. 어? 간다! 지금이야. 지금이다. 지금이야! 몸으로 찍어서 잡든가.
사냥감 포착 완료.
아, 존나 오바 아니야, 이거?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우리 족같은 게임이 다 있어! 아니, 씨발, 뽑았어, 저 새끼! 아, 욕해서 죄송한데, 진짜 욕이 나올 수밖에 없었어. 세상에! 세상에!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와!
내 작은 친구를 소개.
와, 졌어, 이거를! 70. 너 이거 안 잡지? 뒤져, 그거. 어? 성기사가 어디 넣을 수 있는 방법. 응격. 그런 거 없는데? 아, 데스윙 그냥 내만 했어요, 님들.
승리는
와, 진짜 유희왕이다, 유희왕. 와, 나이서 뽑아서 데스윙 했는데. 세상에!